경량철골조 건물에 지금 9일차네요. 벌써 지붕까지 올라갔죠? 건물 모양은 그대로 다 나왔습니다. 여기에다가 아스팔트 싱글을 깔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할 예정이랍니다. 지금 여기에 보통 보시면은 샌드위치 판넬을 200T를 썼거든요. 200T를 썼는데 거기에다가 징크 마감하면 징크도 알징크가 아니고 그냥 징크 합판만 붙어 있는 게 아니고 단열재가 붙어 있는 걸 보니까 단열은 한 300T 효과를 내니까 엄청나게 단열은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경량철골조의 장점이 굉장히 공기가 짧다는 거죠. 그리고 우기나 추위에도 건식공법이라서 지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뭐 건축비 약간 저렴하고, 그렇게 많이 저렴하진 않은데 건축비 약간 저렴하고 단열 잘 되고 여러 가지 효과에서 경량철골조를 요즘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건강에 좋다고 목조를 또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목조를 선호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것도 그렇게 나쁜 공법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죠. 벌써 내부에서는 모양이 거의 다 잡힌 느낌이에요. 이 정도 되면은 공사를 다 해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벌써 9일차인데 보일러를 이렇게 다 깔았네요. 그리고 요즘은 단열이 강화가 되다 보니까 이게 보일러 밑에다 스티로폴로 1차 단열을 했잖아요. 2차 단열이에요. 이게 2차 단열입니다. 이분의 공법은 기초 공구리를 치면서 그 밑에다 1차 단열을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채우고 나서 이렇게 엑셀 파이프 보일러 호스를 깔면서 또 단열을 한번 하죠. 또 단열을 해가지고 이 바닥 단열에서도 굉장히 많이 신경 쓰는 거거든요. 신경을 쓰는 거고, 이제 저희가 조금 이제 염려스러운 점은 어떤 점이 염려스러웠었느냐 하면은, 이게 각 파이프 기둥을 썼잖아요. 경량철골 파이프를. 그래서 노출이 됐단 말입니다. 이게 잘못하면 단열이 잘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단열재를 파고 들어갔기 때문에. 단열재를 파고 들어갔는데 이분의 한번 특수한 공법은 이 각 파이프 안에 스티로폴하고 우레탄 폼을 쌓아가지고 이 파이프 자체에도 단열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신경을 쓰시네요. 그래서 많이 신경을 쓰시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이 집을 지어가는 것을 어떻게 변해가는지 우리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은 상당히 참고가 될 것 같아요. 여기는 화장실이 들어가겠죠? 예? 여기는 화장실이 들어갈 자리 같고요. 드레스룸과 화장실 여러 가지로 요긴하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주방에 앉을 자리 같고요. 근데 지금 창문이 다 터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에 들어오니까 시원한 느낌이 있다는 것은 단열이 잘 된다는 느낌이겠죠. 단열이 잘 되는 느낌이겠죠. 자, 지금까지 한번 여기까지 봐왔고요. 또 이제 여기에서 이제 바닥 미장 마감하고 이제 내부가 또 이제 들어가겠죠. 그러면 내부에는 보통 목재 사이딩이나 석고보드를 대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집은 어떻게 변해가는지 우리가 한번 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요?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계속 저희들이 올려드릴 테니까. 중간에 이게 중간이 될 수 있어 이틀에 한 번 걸로 해서 저희들이 지금 올릴까 하거든요. 그러시면은 건축에 대한 두려움이라든지 건축에 대한 이참 기초 상식이 생길 거니까 우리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 계속 보시고 싶으시면은 각종 정보를 취득하고 싶으시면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은 빼놓지 않고 그대로 변해가는 과정을 보실 것 같습니다.